안녕하세요. 예지입니다. 오늘은 눈이 오면 엄청난 절경을 볼 수 있는 북스테이 서담숲을 소개하려고 합니다. 서담숲에 가려면 일단 설악터미널에 가야 합니다. 설악터미널에 가기 위해서는 잠실에 있는 잠실역 롯데월드 버스 정류장에 가야 되는데요.
안
네, 가는 길에 시간표가 제대로 맞지 않아서 하염없이 다른 버스만 보내고, 다른 버스를 보내고 나서 버스가 온다고 해서 보면 다른 버스가 오고 차고지에 가 있고 하다가 결국 버스를 타고 서담숲에 도착했습니다.
예.
입구를 보시면, 예, 대문을 따라 들어오시면 이제 건물이 보입니다. 건물이 아주 하얗고 되게 예쁘죠? 소나무도 있고요. 따라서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딱 들어가면 이제 문을 열고 안에 책이 보이고요. 네, 보면 입구 부분에는 방문하신 분들이 써놓은 포스트잇도 보이고 서담숲이라고 써있는 이런 소개 팻말도 보입니다. 예약제로 운영됩니다. 라는 소개글이 있고요. 네, 내부에 보면 책도 있고 내부를 쭉 살펴볼 수 있는데요. 내부를 보면 천장이 되게 높아서, 원래 천장이 높으면 창의력에 도움이 된다고 하잖아요. 그래서 책을 읽으면서 창의력도 커질 것 같고 그런 느낌이었습니다. 네, 다양한 책들이 소개가 되어 있고, 이번에 노벨 문학상을 받으신 한강 작가님의 채식주의자나 최근 인기를 얻고 있는 대도시의 사랑법, 이런 책들도 소개가 되어 있었고요. 조금 아쉬웠던 거는 이 책들이 조금 옛날 책들이어가지고 최근 책들이 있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최근 책이라고 하면 대도시의 사랑법이나 트렌드 2025 이 정도밖에 없더라고요. 좀 많이 아쉬웠습니다. 네, 이제는 복층으로 되어 있는 이 윗부분으로 올라가 볼까 합니다. 네, 복층으로 올라가 보시면, 올라가기 전에 가족들이랑 같이 오면 이런 책들을 잘 읽을 수 있을 것 같더라고요. 어린이들을 위한 이런 책들도 있었고요. 크리스마스 트리도 있었습니다. 네, 복층 계단을 타고 올라가면 이제 내부가 보이고요. 네, 복층 2층으로 보면 소파가 있고, 여기서 북스테이 내부 공간을 보면 이렇게나 넓게 탁 트여 있습니다.
의자에 앉아서 바깥쪽을 보면 이렇게 보이고요. 이제 계단을 타고 내려가 보겠습니다. 벗어놓은 신발이 아주 마구 벗어났네요. 네, 이제 내려가서 책들을 다시 한번 쭉 보고요. 네, 이제 방 구경을 본격적으로 해볼 텐데요. 저희가 묵은 객실 이름은 레모네입니다. 레모네 객실 안으로 들어가게 되면 왼쪽에 2층으로 올라갈 수 있는 계단이 있어요. 계단을 통해서 올라가면 여러 가지 책들이 있고요. 예, 제 친구가 보이네요. 네, 1층에는 이렇게 소파가 있고요. 소파 뒤로 가면 침대도 보입니다. 네, 복층 위로 올라가게 되면 가는 길에 예쁜 창문도 있고요. 네, 올라가게 되면 침대가 있고 침대 뒤쪽으로는 낮은 책꽂이에 책들이 있습니다. 여기 있는 책들도 최신 책은 아니어서 조금 아쉬웠어요. 사과를 즐길 수 있는, 이렇게 앉아서 즐길 수 있는 책 탁자와 쿠션이 준비가 되어 있고요. 위에 있는 침대가 있는데 여기 보면 안심하세요. 매일매일 새로 교체하는 그런 겁니다. 라고 써있네요. 여기서 2층에서 창밖이 어떻게 보이나를 보기 위해서 커튼을 걷고 나면 이렇게 밖에 예쁜 나무랑 들판 이런 것들이 보이고요. 네, 이렇게 들판을 보면서 쉴 수 있겠어요. 이렇게 구경을 하고 다시 1층으로 내려가 보겠습니다.
다 찍었지?
아니.
왜 이렇게 열심히 찍는 거야? 이해한다.
뭘 이렇게 열심히 찍냐는 친구의 타박도 들었고요. 네, 이 안쪽에 있는 침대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여기에도 마찬가지로 안심하시라는 얘기 있고 이제 화장실 구경을 해보려고 하는데요. 화장실도 중요하기 때문이죠. 네, 화장실 안쪽에 들어가면
찍지 왜 찍어?
네, MT 가면 볼 수 있는 그런 널찍한 그래도 깨끗한 편인 화장실이 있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책을 읽으려고 안에서 이제 소파에 앉아 있는데요. 커피는 제가 서울에서 사온 거고 채식주의자 책을 읽어보겠습니다. 분위기가 너무 좋아요.
밖에도 너무 풍경도 좋고요. 이제 옆에 있는 다른 건물로 가볼 건데요. 여기서는 이제 식사를 할 수 있고 그럴 수 있는 공간입니다. 네, 들어가게 되면 이런 탁자와 소파가 있고요. 네, 널찍하게 되어 있죠. 사과를 즐길 수 있는 탁자도 있고요. 안에 들어가서 보면 물이랑 음료, 맥주 이렇게 해서 팔고 있습니다. 컵라면도 많이 있고요. 안에서 요리도 해 먹을 수 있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저희 묵은 다음 날 눈이 엄청 많이 와서 절경을 볼 수 있었는데요. 네, 가평에 있는 서담숲 놀러오세요.